喂，你们在哪里？吴老呢？
我跟吴同学都很平安。
海乐，你在哪里？我们去找你。
我，
对，你那边状况怎么样？有没有受伤？教官呢？
我这里也很安全，你们顾好自己，不用担心我。
海乐，
海乐，
抱歉了。
B 지하 3층으로 이동. 아, 이거 왠지 그거일 것 같은데? 지금 왼쪽에 뭔가, 어우, 씨. 저 교관 아니야? 어, 맞다.
看来你想清楚了，
배심 성공.
走吧。
나 황정민 씨를 믿어요. 근데 약간 손에 뭔가 검은색 저거 올라오는 게 뭔지 모르겠네. 어? 이 여자 나왔잖아. 시우이가. 맞아, 맞아, 맞아. 아, 황팅팅, 황팅팅, 그래. 어! 오! 오우씨. 어! 아, 이렇게 죽었던 거구나.
同学，同学，
황정용 과거인가 보다.
是我不好，我没有办法对自己的妻子下手，结果什么也阻止不了。
근데 게임 잘 만들었다, 그래도.
救我！
구해달라고.
救救我们！
어? 절로 가면 되는가 봐. 구해달라 했어. 여기 뭐 있다. 남겨진 페이지. 사부님께서는 악귀를 봉인하기 위해 목숨을 바치셨다. 누군가 원한다면. 하지만 문 뒤에 있는 게 뭔지 아는 사람이 없다니. 사부께서는 일단 문을 열면 반드시 선택의 여지가 없다. 학교 측에 악귀의 봉인 강화에 협조해달라고 하는 수밖에. 이만하면 된 거겠지. 문을 연다? 여기 있어. 황정민 씨도 따라오네요.
황팅팅 구해달랬어. 이건 뭘까? 아! 설마, 아, 이거 싫은데. 남겨진 페이지 3. 그들의 말로는 등을 지니고 계속 문 뒤로 나아간다면 음양의 혼란스러운 기운을 막을 수 있다고 했다. 같은 문만 찾는다면 돌아올 수 있을 텐데 누가 알고 있지? 어? 이거 올려놓는 건가? 내가 놓치고 왔나? 아, 저기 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건 뭐야? 기이한 조각상. 다른 각도에서 불빛이나 등불에 비추어 보면 서로 다른 형태의 그림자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네요. 여기도 뭐가 있다. 쇠귀신과 함께 이 봉인은 얼마간은 버틸 수 있을 것이다. 봉인이 약해지기 전에 누군가 문을 연다면 좋으련만. 근데 지금 이 여자의 왼손에서 뭐가 지금 저러니까. 자, 이거를 저기에 맞추라는 거죠. 그러니까 겉면에 맞추라는 것 같은데? 앞면에 맞추는 게 아니고. 됐다. 요렇게. 맞지? 오케이. 아, 이런 문이 열린다고? 어? 뭐야?
这就是最后的方法。
그게 마지막 방법이야.
严书文已经不是阳间能处理的东西了。阴阳互为表里，缺一不可。我会跟你一起把门打开。
아, 음과 양이니까.
千万记住，你要把灯拿好，无论发生什么事都不要放开。
我知道了。
위하여.
这里就交给你了，其他的我来准备。
好。
뭔가 봉인하려는 것 같은데? 근데 문을 열면 쫓기겠죠? 아마도? 환경조사? 들어가서 해야 되는 거겠지?
这个雕像好像少了什么部分，该不会其他地方有线索？
이 조각상 어떤 부분이 빠져있는 것 같아. 다른 지역에 뭐가 있다. 다시 내려가야 되는 건가? 아, 다시 내려가야 되네. 여기도 뭔가 있네요. 아, 저기다.
어! 오씨, 개놀랬잖아.
哎，这油灯可以消灭小鬼。
이 유등도 귀신을 쫓아냈을 것 같다.
石门 看起 来没办法启动，是不是还有其他进去的方法？
저쪽에도 뭐 있겠죠? 이쪽 문은 안 열리는데? 반대로 가야 되나? 저기 돌아가는 거 아닐까? 아까 귀신 있는 빼꼼 나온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닐까요? 느낌이 그런데 저 공간. 여기 공간 있잖아. 역시 맞네. 들어왔어. 놀래라, 씨. 개 놀랬어. 아, 참 공포게임은 머리가 아프다. 저기가 열렸을 것 같죠? 그렇지. Oh my God! Oh my God. 아, 발각이 되면 안 되는 거야? 미안요! 오! 아! 오! 오! 잠깐만요! 아, 쟤네들한테 걸리지 마라. 아, 미안해요. 아. 잠깐. 아, 이거 한번 봤다. 도주할 수 있는 거지? 복귀를 어떻게 해주라는 거야? 아, 이건가? 아, 설마 저걸 복귀라는 건가? 도망치면서? 아, 그런 거 같네. 아, 걸리지 않으면서 저거를 해제하라는 거구나. 어우씨, 무서운데? 통달했어.
여기 있다. 어! 오씨, 놀래라. 그래도 하나 풀었다. 저기다. 됐다. 가는 길에.
成功了！应该只是雕像缺少的部分。
찾았다. 휴! 아, 드디어, 씨. 여긴 다른, 와! 오씨. 진짜 놀랐어, 이거.
怎么连护眼灯都……
튀어.
要小心啊！如果一直被抓到，不知道灯最后会怎么样。
엔딩 퇴근. 이제 온 거 아닐까? 다 온 거 같은데. 흔들린 게 느낌이 그래. 오씨. 위험했어. 뭐야, 이거?
这是严书文的心脏。
옌슈원의 신작? 악해의 흉신의 심장. 혼돈의 문 뒤에 있는 돌사자는 입을 크게 벌려 뭔가를 삼키는 표정처럼 보인다. 만약 흉신의 심장 안에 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严书文，得结束这一切了。
What? 어? 아, 저쪽이구나. 집에 좀 가자! 좀! 오씨. 오겠지? 오씨, 오겠어.
快，快离开这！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음향 활성화. 아, 끝났나? 어씨, 놀래라. 어우, 갑자기 나와서 깜짝 놀랐네.
来结束这一段孽缘吧。
자, 넣읍시다. 눈과 심장을 넣었어. 눈이 아니지. 저 하여튼 뭐였어. 황종용이 했다고 우리 편이긴 하네요. 착한 아저씨였어. 근데 게임 스토리는 잘 만든 것 같아요, 확실히. 뭔가 이런 팔괘진에 대한 이해는 없어도 무섭긴 해.
结束 了吗？
终于啊，
우와! 하지만 너에겐 등이 있잖아. 어? 뭐야? 어? 아, 빨려 들어가는구나, 저 문에. 어? 끝난 것 같은데?
怎么办？
문은 안 닫혀.
门还没有关。
설마 황종용. 황종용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안에 만난다고?
这种事还是交给大人吧。
可是教官，
역시 교관 위하이라.
你还年轻啊，还有大好的前程。哎，那
어?
这佛珠给你，多少可以保护你。
이제 검은색 그거 없다.
有这护缘灯，我们就不会迷路了。
오, 멋있어. 하. 그럼 이제 갇히는 거 아니야?
教官，
핵 멋있어.
你要好好的哦。
어? 엔딩이야? 이거 왠지 엔딩 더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게임이 끝이 나네요? 뭐 선택지 같은 게 있었나? 뭔가 뜬금없이 다 해결됐다 하고 끝나는 그런 느낌이야. 근데 마지막에 좀 무섭긴 했는데. 근데 왠지 아까 이거 있으면 괜찮을 거야. 그게 좀 걸릴 것 같아. 와, 역시! 더 있지? 그래, 더 있을 것 같더라. 위하이러네?
우쭈 아니다.
喂，
海乐，放映室准备好了，等你来。
好。
근데 첸로웨인가? 그 남자 주인공 죽었으니까. 귀교관 1960년. 왠지 이거 여귀교 3 나와서 또 황종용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구해줄 것 같아. 근데 황종용 아저씨가 좀 기억에 남아. 방영실 집합. 방영실 2층 아닐까? 여기잖아. 여귀교. 아, 저기 여기가 아닌데 맞지?
大导演，观众反应比之前想的更好，像你说的一样大卖了。
아,
如果
그러니까 첸이 죽었으니까.
大家可以一起完成就好了。
엔딩 분기가 나눠져 있을라나?
谢谢你。
이 여자도 살았어.
今天怎么会来？
吴同学跟我说的，而且我本来就打算找时间来一趟。
렌슈이.
很难受，对吧？所有人都认为钱同学只是失踪。
우쭈는 아니다.
要开始喽。
好。
好。
아, 근데 개인적으로 그 꼬마 귀신 걔 기억이 남다. 개인적으로 그 귀신이 좀 기억이 남아요. 저기 여귀교 아니야? 근데 이게 엔딩 분기가 여러 개 있을 것 같은데, 아, 궁금하긴 하네요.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여귀교 2 석혼로 네, 끝나게 됐네요. 원래라면 조금 더 일찍 끝냈어야 되는데 제 건강상 이유로 좀 쉬었다 왔더니 좀 늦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네, 영상 늦게 업로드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좀 더 빠르게 영상 업로드, 이제 새로운 게임이 있다면 이제 주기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나재TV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공포게임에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라면 다른 게임도 많이 하려 했는데 지금 공포게임이 새로 나온 게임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그 게임들 다 진행하고 또 공포게임이 없을 때는 다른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